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네, 우리가 이 광야라고 하는 곳을 지나는 것, 이제 우리 그 사장은 이제 중요한 것이 사장의 히브리 사장의 중요한 것은 이제 광야예요. <clears throat> 네, 광야를 지나는데 <clears throat> 이제 영원한 안식, <clears throat> 안식의 땅, 예, 하나님이 주시는 그 안식을 향하여 <clears throat> 이제 길을 가고 있어요. 예, 본래는 이제 그 며칠 되지 않는 길이었는데, 예, 그 가데스 바네아에서, 여러분 그 가데스 바네아에서 있었던 일을 알고 계시죠? 정탐꾼들을 보냈다가 정탐꾼들이 여호수아와 갈렙도 그 정탐꾼 중에 있었어요. 열두 지파의 이 젊은 청년들, 그리고 또 뛰어난 청년들을 한 명씩 선택해가지고 정탐을 보냈어요. 예, 보내서 돌아와가지고 이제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는 바람에, 예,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제 아, 그들과 마음이 달랐죠. 예, 그 땅은 우리의 땅이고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이렇게 했는데, 나머지 열 지파 사람들이 막, 예, 우린 죽었다 뭐 이러면서 저들은 뭐 키도 크고 힘도 장사고 군대도 뭐 엄청나고 뭐 그래서 우린 죽었다고 하는 바람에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모세를 돌로 치려 죽, 죽이려고 할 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너희는 못 들어가리라. 너희가 사십 년 동안 이제 광야에서 이제 방황을 하게 될 것이고 너희가 못 들어간다고 했던 그 어린 아이들은 들어갈 것이다 해서 사십 년간을 이제 광야에서 지내요. <clears throat> 이 사십 년 광야 생활, 이제 이 히브리서는 이 사십 년 광야 생활을 굉장히 중요하게 언급을 하고 있어요. 에, 그래서 이 광야를 지나서 그들이 가고자 하는 곳은 약속의 땅인데, 약속의 땅. 이 약속을 받은 사람은 누군가요? 조상 아브라함이었죠. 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불러서 너와 네 자손에게 이 땅을 주리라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래서 사백 년 종살이 끝나고 이제 약속의 땅으로 가야 되는데, 이제 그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원망하고 모세 돌로 찔러 죽이려다가 사십 년 동안 이제 광야 생활을 하게 됐어요. 이 사십 년 광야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이 사십 년 광야 생활에서 뭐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만나도 계속 있고, 하나님께서 반석에서 물도 주시고, 뭐 또 이제 여러 가지 해충과 독충에서도 지켜주시고, 뭐 불구름 기둥기둥도 있고 여러 가지 다 좋아요. 근데 이 사십 년 광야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성막이에요. 성막. 성막. 막 하면 이제 천막을 얘기하는 거예요. 전 하면 이제 건축물이에요. 성전 하면 건축물이고 성막 하면 천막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천막에 계셨어요. 사십 년 동안. <laughs> 이게 왜, 왜 천막에 계셨냐면, 예, 자꾸 이리저리 옮겨 다녀야 되니까, 예, 하나님의 집도 이제 성막이라는 게 이제 하나님의 집이거든요. 예, 하나님의 텐트예요. 하나님의 텐트. 성전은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텐트예요. 요즘에는 이제 텐트를 잘 사용하지 않지만 옛날에는 텐트 치고 여행도 곧잘 갔었죠. 예, 네, 불편하죠. <clears throat> 근데 어, 이렇게 천막을 갖고 다니는 이유는 이제 이동하기가 좋죠. 예, 그래서 뭐 구름 기둥이 움직이면 무조건 보따리 싸들고 구름 기둥 따라가야 돼요. 가만히 있다가 이제 멈추면 생활을 해요. 이렇게 멈추면 하늘로부터 만나 내리고 물이 있어서 생활을 잘 하다가 애들 돌보면서 양 젖짜면서 또 생활을 잘 하다가 구름 기둥이 이렇게 이렇게 멈춰져 있다가 갑자기 움직이기 시작해요. 갑자기. 그러면 이백만 명이 되는 사람들이 이, 그, 그때 당시 이스라엘 민족의 숫자가 한 이백만 명쯤 됐었어요. 이백만 명이 되는 사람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여요. 그냥 움직이지 않고 동서남북 세 지파씩 딱 그 열을 맞춰가지고 움직여요. 그냥 막, 야, 가자 가자 해서 막 그냥 가는 건 아니에요. 예, 민수기에 보니까 동서남북 딱 이렇게 자기 위치가 있어요. 맨 가운데는 이 동서남북 이게요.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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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 지파씩 이렇게 동서남북 세 지파씩 있어요. 이 맨 가운데는 뭐가 있겠어요? 예, 성막을 든 사람들이 여기 가운데 성막을 법궤 든 사람들이 가운데 가요. 이렇게 해서 움직여요. 그러니까 이게 움직인, 이게 움직이려니까 하나님의 집도 이제 천막을 가지고 이렇게 움직여 가는 거예요. 이 광야 생활에서 가장 중심된 것, 가, 가운데 있고 한 가운데 가장 그들의 중심은 성막이에요. 이 성막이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예, 성막이 중요한 것은, 예, 하나님께서 그 백성 가운데 함께 하시고 그 백성을 돌보시며 그 백성과 이, 이게 이제 이 교제라고 하는 말이요. 교제.
관계. 이런 말이요, 성경에서는 어마무시하게 중요해요. 예? 관계, 교제 이런 말이, 여러분 오늘 하나님과 어, 어떤 관계를 갖고 계십니까? 화목하십니까? 할렐루야. 하나님과 화목, 여러분 하나님과 화해하고 화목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과 화목하면 온갖 좋은 선물들을 주셔요. 안 화목하면 안 주셔. 할렐루야. 화목하면 주셔요. 여러분 좀 찬송 좀 부르고 다니세요. 할렐루야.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제가요, 가만 보면요, 그 이렇게 병이 나도요, 아우, 났어, 그냥 이런 사람이 있어. 그냥 났어요. 낫습니다. 와, 내가 낫습니다. 이런 사람이 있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 병이 나도 감사할 줄 몰라요. 치유해 주셔도 막상 아플 때는 막 눈물 뿌리지만 하나님의 강력한 능력이면서 치유하잖아요. 그래도 나, 나시오. <laughs> 나시오. 그러니까 이 관계가요, 교제가요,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찬송 불러도, 찬송 불러도 그냥 이렇게 소리가 안 나요. 이렇게. 여러분, 찬송은요, 못 불러도 아름다운 거예요. 할렐루야. 못 불러도 괜찮아요. 그냥 무식하게 부르는 게 제일 좋아요. 음정 틀리고 가사 틀리면 좀 어때요? 무식하게 세게 부르세요. 할렐루야. 예? 뭐 괜찮아. 어때? 예? 네, 얼마 전에도 우리 뭐예요? 그, 어, 지, 저 우리 처의 조카, 처조카, 처조카가 이제 애, 애기가 여덟 살이 여덟 살 태권도장을 다니나 봐요. 너 태, 태권도 이제 그 처가 때 가족 식사 이제 한번 모여서 식사하는데 태권도장 다닌대. 너 태권도 한번 해봐라. 아, 이 자식이 뭐 태권도를 하는데 엉망이야. <laughs> 아, 이렇게 하고 그 저를 발로 찰라 그래. 꼭 와서 <laughs> 막 이렇게 해서 발로 찰라 그래. 아, 이 녀석이 진짜, 예? 매운맛을 못 봐가지고. <laughs> 예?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거 태권도 실험, 시험 보는 거 그게 뭐 걔 보는 게 그게 뭐 볼품 없어요. 아무 근데 부모는요, 야, 우리 아들 잘한다, 우리 아들 잘한다 그래요. 예? 정말 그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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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느냐? 이게 그런, 그런 교제 관계를 이루어가는 거예요. 그런 게 다. 여러분, 찬송 못 부르고 해도 하나님은 아름다운 목소리를 지금 들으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셔요. 뭐 천사들의 찬송은 진짜 그렇게 아름다워요. 저는 하나님 어린 양 그 찬송을 천사들의 삼중주를 들어본 적이 있어요. 하나님 어린 양 독생자 예수, 그 찬송 있죠? 제가 아침에 문득 일어나는데 멀리서 찬송가 소리가, 복음성가 소리가 들려오는데 삼중주로 들려오니까 이게 어느 나라 말인지 모르겠어요. 어느 나라 말인지 모르는데 삼중주로. 그래서 요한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그런 말이 있죠. 천사의 말이 있나 봐요. 예. 그 너무 아름다워. 근데 그 천천만만의 천사들의 찬송보다, 천사들 만 명 서서 찬송하는 것보다 우리 권사님, 집사님의 찬송을 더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 한 사람의 찬송을 더 기뻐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왜? 그거 태권도 백 단 있어서 막 무시고 뭐 한보에 자기 아들이 이거 하는 게 더 좋은 거예요. 예? 자기 아들이 이거, 이거, 야, 이게 더 좋은 거야. 예? 그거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성경은요, 잘해라, <clears throat> 뛰어나라, 아주 막 그렇게 요구하지 않아요. 성경 그걸 요구하는 책이 아니에요. 뭐 엄청난 능력, 막 뛰어난 능력 있는 사람들 그걸 요구하지 않아요. 그러면 뭐 저와 여러분은 다 절망이죠. 우리는 그렇게 뛰어날 것이 별로 없잖아요. 할렐루야. 그냥 있어도 없다고 하세요, 그냥. <laughs> 할렐루야. 예, 우리는 별로 이렇게 뛰어날 게 없어요. 그냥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내가 뭐 엄청난 학식과 뭐 엄청난 어떤 신체적 능력, 뭐 어떤 너무나 이렇게 그런 이 세상, 세상에서의 어떤 그런 걸 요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이걸 요구하셔요. 이걸 요구하셔요. 이거 아셔야 돼요. 여러분, 시편 이십삼 편은 외우시는 게 좋아. 시편 이십삼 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내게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그가 자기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예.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여러분, 누구의 시인가요 이게? 다윗의 시죠? 관계와 교제에 관한 시라는 걸 생각해 보셨습니까? 여호와는 뭐라고요? 나의 목자시니. 그 양과 야, 목자의 관계, 그리고 그리고 교제, 예, 교제에 관한. 그가 나를 기름으로 부으시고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푸시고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나를 언제나 이끌어 주시는 그런 이야기로 돼 있어요. 하나님이 다윗이 용모가 훤칠하고 뭐 왕의 어떤 위엄이 있고 능력이 있고 탁월함이 있었느냐? 없었다 그랬어요. 성경이. 그게 없어요. 뭐, 뭐 때문이라고요? 하나님과의 관계와 교제를, 교제가 기름 부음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에게 기름 부어 주시나요? 하나님과 화목한 사람에게 기름 부어 주셔요. 기름 부어 주신 것만큼 능력도 나타나고, 기름 부어 주신 것만큼 복도 나타나고. 할렐루야. 여러분, 심은 것만큼 나잖아요. 그렇죠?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고, 제가 거기다 꼭 하나를 더해야, 아무것도 안 심으면 <laughs> 안 난다. 자, 안 난다 한번 시작. 안 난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고, 아무것도 안 심으면 안 나요. 하나님이 기름 안 부어주시면요, 아무것도 없어요, 거기에는. 예? 기름 부어주신 것만큼 나게 돼 있어요. 그 지혜가, 그 능력이, 그 풍요로움이, 그 모든 그 은혜로운 역사들이 교제와 관계 속에서부터 오는 거예요. 이게 여기서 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 이, 이게 성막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집이에요. 집. 하나님의 거처예요. 이게 왜 사십 년 광야 생활에, 이게 사십 년 광야 생활의 왜 중심이냐? 교제와 관계를 말하는 거예요. 교제와 관계. 그래서 여러분, 그 성막 안으로 들어가면 그 성막 안에는 가장 중요한 게 법궤라는 게 있어요. 법궤. 법궤. 법궤가 이제 사과, 사과짝보다는 좀 커요. 생긴 건 그렇게 생겼어요. 네모나게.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그냥 박스예요. 박스. 여기 이제 똥, 여기 양쪽에 고리가 있어가지고 저쪽, 저쪽에도 고리가 있어서 옮기기 위하여 이제 이게 나무를 이렇게 끼게 돼 있어요. 나무를 낄 수 있는 이 고리가 이렇게 양쪽에 다 저쪽에도 나무를 이렇게 끼게 돼 있어요. 달려 있어요. 이 법궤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거죠. 이 법궤의, 법궤는 예수님을 의미하고, 법궤의 중요한 것은 뚜껑이에요. 뚜껑. 뚜껑은 법궤가 아니에요. 자, 뚜껑은 법궤가 아니다. 시작. 뚜껑은 법궤가 아니다.
이거 뚜껑도 벗길 것 같잖아, 그렇죠? 뚜껑으로 해놓을 건데 이 뚜껑은 이렇게, 뚜껑은 다르게 생겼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천사가 날개를 펴고 있는, 천사가 이렇게 날개를 펴고 있는 이 천사의 두 날개가 이렇게 뚜껑에 같이 이렇게 있어요. 이게 이, 이 뚜껑을 시은좌라고 불러요. 시은좌, 은혜의 보좌라고 불러요. 이건 법궤고 이 뚜껑은 은혜의 보좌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이, 이 하나님의 집이 그들의 중심에 있잖아요. 그렇죠? 이 하나님의 집에는 뭐가 있냐 하면 은혜의 보좌가 있어요. 할렐루야. 자, 은혜의 보좌, 큰 소리 한번 해보자. 시작. 은혜의 보좌. <laughs> 뭐가 있다고요? 은혜의 보좌. 은혜의 보좌가 그들 가운데 있는 거예요. 이게 있는 거야. 여러분, 은혜의 보좌가 왜 있을까요? 광야를 지내려니까 너무 힘들고 어려워. 맨날 어려워. 하루라도 좋은 날이 없어요. 여러분, 인생을 지나는 날에 좋은 날도 많지만 힘든 날도 많잖아요. 그렇죠? 가시와 엉겅퀴가 우리를 괴롭히고 하여튼 문제가 없는 사람이 없어요. 그 전에 어떤 큰 대형교회에서 그 목사님이 한번 한번 자, 여러분 다 눈을 감으십시오. 다 눈을 감으세요. 문제 아무 문제 없는 사람 한번 손들어 보십시오. 야, 그렇게 많은 사람 중에 손을 드는 사람이 없어요. 다 이, 여러분, 우리 이, 우리가요, 이 연약한 어깨에 짊어지고 있는 짐이요, 말도 못해요. 네. 말도 못하는 짐을 짊어지고 한 걸음 한 걸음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그런 광야 생활에서, 그 광야 생활에서 예, 누가 나를 도와줄까? 누가 나를 위로해주고? 여러분, 그, 그 노래 아세요? 내가 만약 외로울 때면, 옛날에 윤복희 씨인가? 누가 나를 위로해 줄까? 옛날에 나는 가수단가 뭐 그런 노래 할 때 임재범 씨가 한번 노래 부른 적 있죠? 그거 보신 적 있으세요? 그때 임재범 씨가 노래를 부르는데 임재범 씨가 노래를 조금 이렇게 그 음을 한 단계 더 낮춰서 불렀어요. 내가 만약 이렇게 불렀어요. 외로울 때면 외로울 때면 하는데 사람들이 다 울어. <laughs> 내가 만약 외로울 때면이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다 울기 시작해요. 누가 나를 위로해 줄까? 누가 위로해 줘요? 예, 하나님. 근데 사람들을 보면 나를 위로해 줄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 병들어 고생해 보세요. 부인이, 남편이, 자식이 처음엔 위로해 줘요. 일 년 누워 있어 보세요. 안 위로해 줘요. 오 년 누워 있어 보세요. 누가 위로해 줍니까? 인생길이요, 얼마나 외로운지 몰라요, 사실은. 얼마나 힘겨운지 몰라요. 그래서 성경에 인생이 무엇이냐, 인생은 칠십이고 강건함 팔십인데 에, 신속히 지나가고 있고 그 수고는 눈물과 고생뿐이라 그래. 그 자랑은 눈물과 고생뿐이래. 여러분 인생 살아온 거 자랑해보세요. 뭐 자랑하십니까? 고생한 거 자랑해요, 다들. 할렐루야. 근데 그 광야를 지나는 그 사십 년간의 광야 생활, 그 고난 속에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 뭐냐 하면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막이 그 중에 있고 그 성막에는 은혜의 보좌가 있는 거예요. 은혜의 보좌가. 그래서 그들은 <clears throat> 이 사십 년 광야 생활 동안에 누가 위로해줘요? 하나님께서 위로를 해주죠. 누가 병을 고쳐줘요? 내가 아플 때? 예. 또 어떤 분은 또 의사라는 거 있어요. 의사. 아, 여러분 맞아, 맞아. 의사도 고쳐줘요. 그러나 그 근본적으로 하나님이 고쳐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내가 외로울 때, 내가 힘겨울 때, 내 옆에는 예수님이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계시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은혜의 보좌가 있으니까 이게 괜찮은 거예요. 예. 어려워. 힘들어요. 때로는 병도 들고 눈물도 많아요. 제가 살아보니까, 인생을 살아보니까 눈물 한 바가지는 흘려야 인생 다 지나는 것 같아요. 안 흘리는 사람 없어요. 네. 눈물의 의미를 모르는 사람은 없어. 세상 태어난 사람들은 다 눈물을 흘리면서 세상을 지나가요. 근데 괜찮아. 왜 괜찮냐? 성막에는 뭐가 있다고요? 은혜의 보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에게는 이, 이 사장은 광야를 지나는 이야기가 쭉 기록이 돼요. 앞에 쭉 기록이 되면서 이 광야를 지나는 사람들에게 이제 은혜의 보좌가 있는데, 예, 우리에겐 의로우신 대제사장이, 대제사장 예수님이 하늘 보좌에 올라가 계시고, 은혜의 보좌는 지금 이 땅에 없어요. 저 하늘에 있어요. 할렐루야. 하늘에 있고, 지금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게 하여, 때를 따라, 때를 따라, 때를 따라, 때를 따라 돕는 은혜, 돕는 은혜, 돕는 은혜. 이 말 좋죠? 안 좋아요? 돕는 은혜, 이 말 좋죠? 돕는 은혜. 예? 은혜는 그냥 거저 주시는 걸 말고, 거저 주시는 거. 근데 무슨, 뭘로 거저 주셔요? 도와주시려고 은혜를 주신대. 우리를 돕는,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갈지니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우리의 이 광야 생활을 우리가 지나고 있는데 우리에게는 뭐가 있어요? 예수님이 먼저 가 계신 저 하늘 보좌가, 그 은혜의 보좌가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눈을 감으면 꼭 그래. 눈을 감으면 가만있어 봐. 설거지? <laughs> 설거지 했나? 공과금 냈나? 이런 거 떠오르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여러분 그게 이제 그게 이제 마귀의 역사예요. 마귀도 그냥 놀고 있지는 않아. 할렐루야. 마귀도 뭔가를 하고 있는데 눈을 감으면 뭐가 생각나게 한다고요? 네. 아, 그래서 김 집사님? 뭐 이런 거 생각나게 해. 네. 근데 성령의 사람들은 눈을 감으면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갑니다. 우리가 이제 뒤에 히브리서 팔 장 구 장을 읽어보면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는 원리가 거기 다 기록이 돼 있어요. 어떻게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는지 그건 다음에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 괜찮아요. 괜찮아. 우리가 좀 어려움이 있어도 괜찮아. 뭐가 있다? 우리에게 뭐가 있다고요? 은혜의 보좌가 있어요. 예. 좀 병이 있어도요. 저도 제가 말씀드렸죠. 당뇨에 막 뭐 간수치에 고지혈증에 천식에 요, 여러분 당뇨 걸리니까 어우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구만 생각이 들어요. 하, 근데 다 없어졌어. 예. 그냥 없어지진 않았어요. 하나님 그냥 샥 없애주시면 좋은데 운동해라 그래가지고 <laughs> 운동했어요. 여러분 근데 은혜의 보좌가 있으니까 괜찮아요. 괜찮아. 그러니까 오늘도 여러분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예. 때를 따라 돕는 은혜. 여러분 오늘도 어제 돕는 은혜가 있었지만 오늘도 돕는 은혜가 필요해요. 내일도 돕는 은혜가 필요해요. 우리 자손들을 누가 지켜주십니까? 누가 지켜주십니까? 예. 어떤 분은 이래. 아들이 그 이제 운전사예요. 운전사. 전화를 하니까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들아, 내가 너 때문에 발을 못 뻗고 자. 응? 내가 너를 위해 기도하고 너 발을 못 뻗고 자.
이분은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있는 거예요. 발 뻗고 주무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발 뻗고 자는 사람이 믿, 믿음의 사람이야. 할렐루야. 아, 그 전에 제가 그 간증 제가 좋아하는데, 미국의 어떤 목사님 한 분이 어, 부흥 집회를 갔는데 비행기로 하루 반 걸리는 거리에 집회를 갔는데 이 사모님에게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목사님, 지금 애들이 감기가 들어가지고 그렇게 고생하고 있고 집에는 먹을 것도 다 떨어졌습니다. 빨리 돌아오십시오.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 이제 마음이 다급해졌잖아요. 집회를 인도하는데 성령 충만한 목사님이신데 집에는 양식이 떨어지고 애들 둘, 셋 중에 두 명이 지금 감기로 고열에 시달리고 있어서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 돌아오라고. 이 목사님이 이제 기도를 하러 이제 예배당에 가서 끝장 기도를 하려고 그래. 끝장 기도. 무슨 기도요? 끝장 기도. 그래, 하나님께 끝을 보자. 주여! 역사해달라고 하면서 성경에서 네, 아, 지금 아내는 그렇고 아, 자식은 그렇고 집에 먹을 것도 없습니다 하면서 다 하면서 했는데 주님의 음성이 들려오기를 너 지금 뭐 하고 있느냐? 그것도 모르십니까? 제가 지금 다 말씀드렸는데 <laughs> 지금 아내는 이렇고 자식들은 이렇고 뭐 이렇고 이렇고 이렇고. 근데 이제 이상하게 삼십 분 정도인가 한 시간 정도 지나니까 힘이 들어서 끝장 기도가 안 되더래요. 그래서 집에 가서 이제 숙소에 가서 잠깐 앉아 있다가 아차, 내가 이럴 때가 아니지. 또 다시 뭘 하러 가요? 두 번째 끝장 기도를 하러 가는 거야. 두 번째 끝장 기도를. 그래, 기도로 끝을 보자. 근데 하나님께서 또 음성이 들려. 너 지금 뭐 하고 있느냐? 하나님 그것도 모르십니까? 지금 이, 이, 이 어려움이 있는데 그것도 모르십니까? 근데 그때서야 깨달았다는 거예요. 믿지 않고 있다는 거. 예, 내가 지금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있으니까 불안하고 두려워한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 그래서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고 집에 돌아가서 편안하게 잤대요. 끝장기도 하는 대신에. 할렐루야. 그랬더니 그 다음 날인가 그 다음 다음 날 연락이 왔대요. 그 시간으로 아이들 열기가 떨어지고 그날 아침에 성도님 중에 한 분이 문 앞에 누군가 음식을 두고 갔대요. 할렐루야. 네, 천구백육십 년대 이야기예요. 예. 여러분 어쨌든 간에 제가 이제 좀 말씀드리는 것은 여러분 은혜의 보좌가 있어요. 좀 그리고 하나님을 믿으세요. 여러분 자손들도 그냥 맡겨드려요. 맡기면 편하잖아요. 저는 죄의 짐을 짊어지고 다니는 사람 보면 진짜 안심해 보여요. 할렐루야. 누가 짊어지고 가셨어요?
없다고 하는데도 자기가 그걸 짊어지고 다녀. 아이고 하나님, 나는 맨날 무겁습니다. 야라, 믿음 없는 놈아. <laughs> 여러분, 참 신기한 건 뭐냐면 믿음으로 머리털보다 더 많은 모든 죄가 없어지는 신기한 사실, 믿음으로 다 없어지는 신기한 역사, 이게 우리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참 재밌는 거, 병도 부인하시고 저주도 부인하시고 사망도 다 없다고 해버리세요. 할렐루야. 그러면 없어져요. 진짜 없어져요. 안 되는 것 같아도 예수 이름으로 이루어지라고 점점 어느 날이 되면 그 형체를 이루고 그것이 이루어져 가기 시작해요. 예, 그래서 여러분, 은혜의 보좌는 교제와 관계, 하나님과의 교제와 관계를 이루어 가시면 매일같이 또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우리 모든 일과 역사 가운데 이루어질 것입니다. 아침마다 은혜의 단비가 내려오고, 네, 성령의 바람이 막 불어오고, 네, 이런 역사가. 어, 여러분, 우리 교회를 지금 보세요. 우리 교회가 지금 영적으로 얼마나 밝아졌는지 모릅니다. 그냥 와서 있으면 있어도 하나님의 평강에 휩싸여요. 할렐루야. 예, 바로 은혜의 보좌에서부터 오는 역사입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좀 일찍 우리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실 때 <clears throat> 광야를 지나는 사람들에게 정말 중요했던 것은 거기에 만약 성막이 없었다면 그들은 절망이었을 것입니다. 또 그 성막에 은혜의 보좌가 없었다면 그들은 어디서부터 도움을 얻을 수 있었을까요? 힘겹고 눈물겨운 삶 속에 은혜의 보좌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을 위로해줬고 그들에게 새 힘이 임했고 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들이 그 은혜의 보좌로부터 그들에게 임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요. 그 은혜의 보좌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그 은혜의 보좌가 있습니다. 주의 시간 역사해 주시옵소서. 내 영혼이 주님과의 은혜의 역사, 그 사랑의 역사, 그 교제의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우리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